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선크림을 추천해보려고 해요. 이번 것도 더페이스샵 건데 이건 미백이 없고 미백은 그렇게 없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이 선크림만 써요. 저는 이게 맞더라고요. 자, 오늘도 빠라밤이 왔습니다. 빰빰 빠라밤 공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1, 2, 3! 짜잔! 저 이거 무늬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제가 그 해바라기죠. 해바라기. 예뻐요. 여기 보이시면 파라벤 무첨가. 파라벤이 뭔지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파라벤은 좀 우리 몸에 나쁜 것들 중 하나예요. 이게 뭐 여자애들한테 성조숙증인가? 그거 일으킨다 하는데 전 이걸 일단 믿고 있습니다. 더페이스샵을 믿습니다, 저는. 짠! 이름은 내추럴 선 에코 슈퍼 퍼펙트 선크림. 강력한 이중자외선 차단 효과, 매일매일 부담없이 사용하는 데일리용 선크림 50ml고요. 저는 이거 1+1이었어요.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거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제 친구도 이거 샀어요. 1+1. 1+1. 하나는 오빠랑 엄마가 쓰고 하나는 제가 쓰고 있어요. 저는 되게 선크림을 많이 발라요. 제가 피부 타는 걸 진짜 굉장히 싫어해요, 제가. 짠. 이거 가격은 모르겠어요. 엄마가 사러 가지고. 색깔 이렇게 돼 있어요. 안 튀어나와요, 이거 진짜. 되게 좋아요. 빰. 아까 허니 방송을 해가지고 지금 허니가 남았는데 이거 이쪽 부분만 보세요, 이쪽. 짠. 내가 이거 발라볼게요. 전체적으로. 아, 촉촉하다. 이거 향기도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제 친구는 향기는 별로였는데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티가 안 나죠. 제가 50 정도예요. 이렇게 차단하는 게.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해바라기 새싹 추출물이 있어가지고 해바라기 그린 거나 봐요. 근데 이게 제가 하나 선크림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하는데, 선크림은 그렇게 지수가 높은 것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좀 센 걸 해야겠죠. 태양이 강하니까 한 30 정도만, 30? 15도 15 정도. 제가 책에서 봤는데 15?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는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피부가 제가 타는 쪽은 아니에요. 빨갛게 부어올랐대. 빨갛게 달아올랐다가 다시 막 그게 없어져서 하얘지는. 그런데 그래도 피부를 잘 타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이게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저희의 몸은. 특히 여자분들은 타는 거 되게 민감하잖아요. 저도 여자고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여자, 아니 아예 여자일 것 같다고. 더페이스샵 거고요. 1+1 할 때 사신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워낙 더페이스샵 유명하니까. 그리고 저는 이거 세일할 때나 1+1 할 때, 1+1, 1+1 할 때 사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하면은 한 개의 가격에 두 개를 사니까 더 좋은 거잖아요. 당연히. 세일도 좋은 거니까. 저는 세일할 때 그 카톡으로 플러스 친구를 하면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파라벤은 네이버 초록색 검색창에 쳐보세요. 파라벤. 자세히 설명은 못 드리겠고, 무첨가를 하니까 그냥 걱정은 안 해요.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상 뿌뿌였습니다. 가격은 제가 엄마가 사셔가지고 몰라요. 그래서 다음에는 가격 꼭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 뿌뿌였고, 좋게 봐주시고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